오직 국민을 위한 정치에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. 그때는 탄핵 국면이었습니다. 저는 탄핵은 안 된다는 입장이었고 한동훈 전 대표는 탄핵을 당론으로 해야 한다는 입장이었습니다. 계속 의견이 달랐던 상황에서 한 대표와 제가 어떤 입장이었는지 그 사진 한 장면이 모든 것을 담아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때문에 계속 좀 의견이 다른 상태로 그 당시에 이제 수석 한동훈 대표 방에 가면 이제 갑자기 이제 누가 한 명이 보고 우리 기자들 사이에서는 안 오고 들어갔다 그러면 이제 그 사이에 막 카메라랑 쭉 와가지고 밖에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이제 그걸 모르고 이제 저는 그 당시 상황에 대해서 딱 표정을 짓고 나왔는데 문 열자마자 이제 카메라 셔터가 팍팍 터진 거죠. 그때는 이제 좀 당황스럽죠. 한 대표와 이제 제가 탄핵에 대해서 어떤 입장이었는지 그냥 그 사진 한 장면이 모든 걸 담아내고 있다고 지금은 그렇게 생각하고 오직 국민만을 위한 정치를 기대합니다.